조회수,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구독, 좋아요.
제발
눌러주세요. 주머니쇼 시즌 투 게임의 법칙입니다. 첫째, 투자 전문가 세 명과 주린이 세 명이 각 두 명씩 팀을 이룹니다. 둘째, 각 팀은 국내, 해외 상관없이 ETF 두 개를 선택하되 투자 비율은 자유롭게 정할 수 있습니다. 셋째, 각 팀당 이백만 원씩 투자해 삼 개월간 가장 높은 수익을 낸 팀이 이기게 됩니다. 넷째, 현금 보유, 갈아타기 등의 제한은 없습니다.
속이 후련했냐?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일사오오 번님, 문 대표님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예지 씨도 파이팅 보냈습니다.
파이팅.
음.
그
아니 시장을 시즌 일, 이를 해가지고 진짜 미국 주식 시장을 가장 지금 잘 맞췄습니다. 만에 하나 문선희 전문가의 <laughs> 조언에 따라서 어 진짜 뭐 에스앤피 오백이라든가
네.
진짜요.
나스닥을 어 롱을 이티에프를 그러니까 오른다 쪽에 계속 걸었었으면은 편안한 지금 하루하루를 살 수가 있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맞아, 맞아.
예.
네. 뭐 저는 뭐 여전히 음.
그러나 정작 예, 왜요?
아닙니다.
예, 정작 맞추고 지금 어떻게 됐는지는 좀 이따 들어보도록 하고요.
<laughs> 예.
네, 저희는 해외 이티에프 종목을 두 개를 들고 있고요. 어, 하나는 엘알엔제트, 에이아이 관련 종목이죠.
음. 어.
어, 저희가 저번 주에는 일 점 육칠 퍼센트로 이익을 보고 있었는데 오늘은 이 퍼센트가량 오른 삼 점 팔사입니다.
네. 어. 어, 좋습니다.
네.
어, 깔끔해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어, 비디알와이라는 벌크선 운임지수를 추종하는 그런 종목인데요.
네. 문제 이티에프입니다.
그쵸.
네.
저번 주에 마이너스 십이 점 팔이었죠.
네.
오늘은 구 점 사구로 마이너스 구 점 사구로 어, 이것도 많이 올랐어요.
어. 낙폭을 많이 줄였습니다.
네, 이거 정말 변화무쌍하네요.
네.
저희는 이백만 원 대비 수익률은 마이너스 구 점 삼이입니다.
네. 오, 한 자릿대로 이제 손실을 예, 줄이고 있습니다.
많이 올랐어요. 아니 근데 사실 에이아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 점 팔사 퍼센트잖아요.
음. 예.
저희 모든 세 팀 중에 가장 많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리고 우리도 그렇고 지금 에이아이에 대한 언급 리포트가 미국도 그렇고 계속 나와요. 예, 이
그러니까요.
음.
에이아이가 메타버스 에이아이, 메타버스 에이아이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네. 뭐 지금 어쨌든 이게 예전에는 이 에이아이라든지 메타버스 관련 기업들이 그러니까 우리 흔히 말하는 실적의 duration이 굉장히 멀었어요. 뭐 앞으로 한 오 년 후나 상용화 될 거다고 했는데,
어. 더 됐죠. 예,
음.
예.
예, 느낌상으로는. 예.
근데 지금은 이게 실제로 이 관련 기업들이 매출을 내고 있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 좀 투자금이 많이 들어오고 있죠. 그래서
음.
그쵸.
에이아이 관련 쪽은 계속 저는 잘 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이 수익률 차트를 보면
그러니까요.
예.
V자 반등.
이게 만약에 종목 차트였으면 이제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
예.
이거. <laughs> 바닥 찍고 V자 반등하는 거거든요.
<laughs> 예.
예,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요 차트를 아주 예, 예쁘게 각을 한번 세워보도록
음.
정말 극적이네요.
하겠습니다.
<laughs>
그렇죠. 하고 이제 이 문제 이티에프죠. 벌크선 운임지수. 아니 근데 왜냐면 지금 운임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네.
네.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이 중소기업들이 수출은 잘 되는데
그쵸.
그렇죠. 실, 그렇죠.
운임 가격이 너무 올라가지고 이것 때문에 손실을 보잖아요.
음.
맞죠.
그래가지고 요 운임 가격에서는 뭐 보험도 들어주고 지금 자금도 대출해 준다라고 하는데 미스테리입니다. 지금 우리 상금팀의 <laughs> 이 벌크선 운임지수 관련한 이티에프는 이렇게 큰 손실을 나다니.
네. 근데 이것도 뭐 계속 보신 분 아시겠지만 이게 한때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까지 갔잖아요.
정말요.
네.
예. 근데 이게 지금 마이너스 구 점 사까지 올라왔다는 건 저도 뭐 대단하다고 보고요.
너무 놀랐어요.
반을 되돌렸네요.
네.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이걸 설명을 그때 드릴 때 저도 이제 의아했어요. 저는 비디아이 지수는 실제로 이만큼 안 떨어졌는데
음.
그쵸.
이게 하물며 레버리지 상품도 아닌데 왜 이래 떨어졌나. 그래서 이제 상품을 이제 살펴봤을 때 아 이제 이 비디아이 지, 예, 비디아이 안에도 이, 이게 상품이 선물 투자하는 게 다 다르니까
배 때문이었다. 네. 음.
음.
그 선물 운용이 좀 잘못됐다라고 봤는데 최근에는 또 올라오는 이유는 또 그걸 또 좀 잘해서 좀 올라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참 근데 그래도 어쨌든 전체적인 큰 틀은 따라가는 쪽이라서 일단 요것도 저는 비디아이 지수는 계속 올라간다는 쪽으로 보기 때문에 계속
네. 음. 음.
음.
예, 홀딩할 생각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공공삼 님, 제가 응원하는 현빈팀이 지난주 일 등 하니까 맞아요. 티셔츠도 받고 막 진짜 좋았죠.
음.
너무 반갑더라고요.
음.
제 주식과 상관없이 저희 하락과도 상관없이 기쁩니다. 오, 계속 응원해요.
음.
와, 감사합니다.
음. 오, 천삼 님.
화이팅.
일단 저희는 지난번에 일 등을 했었는데 다시 마이너스로 좀 떨어졌습니다.
<laughs> 네. 그간 어떤, 어, 또 복잡하네요.
<laughs> 네, 우선 그대로 가지고 있는 종목은 타이거 에스앤피 오백 인버스 종목입니다.
음, 네.
지난주에는 마이너스 영 점 이삼 퍼센트였는데 일주일 사이 마이너스 일 점 삼사까지 좀 일 퍼센트가량이 떨어졌네요.
음. 네, 요즘 미국 증시만 좋아요. 네, 계속 오르니까 우리 인버스는 떨어지죠.
네.
네.
<laughs> 그리고 그 사이 저희가 원래 코덱스 은행 종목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음.
좀 너무 불안하다 강 부장님이 그러셔가지고 마이너스 영 점 육구 퍼센트 손절을 했습니다.
음. 네. 네.
네, 여기까지 그래도 괜찮았는데 이제 또 코덱스 자동차 종목을 사자라고 장이 열리기 전부터 강 부장님이 무조건 시초가에 사야 된다 막 하셔가지고
어. 그 현금 있었던 것도 있었잖아요. 그것도 다 태워서.
아, 네네. 다, 다 태워서.
어. 네.
그래서 자동차를 사야 된다. 뭐, 근데 처음에 너무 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또 심지어 조금 비싸게 샀어요. 근데 또 갑자기 엄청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저희가 산 것만 빼고 다 오르는 거예요, 그날.
<laughs> 맞아요. <laughs> 그런 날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아 정말 어.
예. 차만 소외됐던 날이었군요.
<laughs> 그래서
아 정말 아.
어.
강 부장님이 막, 아, 자동차랑 안 맞다고 막 이러셔가지고 마이너스
어.
그래서.
일 점 육사까지 떨어졌을 때 도저히 불안해서 안 되겠다. 원래는 안 팔려고 했었어요. 근데 도저히 불안해서 안 되겠다.
예.
그냥 던지자 해가지고 뭐 몇 시간 만에 저희가 이제 마이너스 일 점 육사로 다시 손절을 했습니다.
음. 손절의 인생이고. 그리고선 잡은 것이 아.
코 철강이죠. 코덱스 철강으로 다시 들어갔는데 다행히 철강은 영 점 이칠 퍼센트로 조금 수익을 보고 있어서 총액 대비 수익률은 현재 마이너스 일 점 사칠 퍼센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 음. 네. 지금 강영현 부장 뜻대로 잘 안 되고 있는 거죠? <laughs> 네.
아 이게 그 저 자동차는 두 번 손절했어요. 저걸로만 손실 본 폭이 삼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저하고 나하고 안 맞아. 그리고 은행 같은 거 저거 만약에 안 팔고 있었으면 지금 마이너스 한 삼 점 오 퍼센트는 됐을 거예요.
던지기
네.
예.
잘했네요.
그냥 손절이라도 한 게 좀 잘한 것 같고.
네. 음.
그다음에 뭐 지금 그 저게 저렇게 되면서 단타를 치면서 정말 그 제가 아쉬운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코덱스 철강 쪽에서 코덱스 철강 쪽에서 좋은 타이밍이 있었어요, 사실은.
네. 매수 기회가 있었다.
네, 매수 기회가 정말 좋은 타이밍이 있었어요. 그거 그때 잡았으면 지금 최소 육 퍼센트 정도, 오 퍼센트 육 퍼센트는 나왔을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자동차 간다, 뭐 단타 친다, 뭐 이렇게 하면서 다음 시간에 제가 함수식을 한번 가져올 건데, 아 제가 이거 단타는 왜 안 되는지를 지금 뭐 증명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laughs> 생각이 지금 계속 들어서 자괴감이 드는데,
음.
저도 그날 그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음, 음, 음,
'아 이래서 단타가 위험하다는 건가.'
위험하죠. 이렇게 계속 손절당합니다. 단타 치다가.
이게 세금이 없었으니까 망정이지 영 점 이오 퍼센트 세금까지 냈으면 계좌는 절단 났을 거예요.
네.
그렇게 됐을 거예요.
아.
지금 이제 발표가 되는 것들 중에서 씨피아이하고 피피아이 있습니다. 생산자 물가, 소비자 물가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네.
요렇게 이제 이렇게 태빈 씨 미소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표현을 해놓은 그런 부분들.
네. 네.
저게 뭐냐면 저 구간들은 뭐냐면 피피아이, 그러니까 생산자 물가가 소비자 물가보다 비싼 데예요.
네. 네. 어.
이럴 때는 장이 안 좋았어.
어, 이거 좋은데요, 이 그림?
예, 안 좋았어. 예, 안 좋았어.
어, 네, 네.
요게 보면 예쁘잖아.
음.
예쁘지만 안 좋아.
네.
어, 그게 그 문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여기서 만약에 장이 좋고 지수가 올라가야 된다라고 생각한다면 반드시 씨피아이가 피피아이를 넘어서는 흐름이 나와야 돼요.
네.
그러니까 수요가
음.
음.
땡겨줘야지 공급 제한이나 임금 상승, 물가 상승으로 인해서 어, 또 떠받쳐지는 장시는 오래 못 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인 거지.
음.
인플레가 나오든가 장이 빠지든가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우리의 선택, 인버스 사놓고 인플레 관련된 주식 사는 전략이 이렇게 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저희는 조금 더 이런 식으로 갈 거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백만 원 지금 모아가고 있나요? 네. 이백만 원으로.
만
<laughs>
네.
원 벌어졌나요?
<laughs>
만
아 제가 만 원 잃고 있습니다.
만 원 잃고 있나요?
만 원 잃고 있습니까?
네네.
삼육이이 번님이 이 문자 먼저 소개 좀 해볼게요.
<laughs>
황 대표님 오늘 주머니쇼 티셔츠 안 입고 오셨나요?
어머.
양복 이제 그만 입으시고 편하게 오세요. 네.
이게 어 내일 준비해 갖고 올 겁니다.
입 입고 오시지.
아, 라고 제작진도.
아 저 빨간색이 좋은데.
네. <laughs> 워렌 버핏이 거의 주식 투자의 성공은 이제 기질이다, 성향이다 이런 얘기를 늘 해왔거든요. 뭐 공부, 학습 이런 것보다도.
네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주변에서 보면은 잘 삐지는 스타일은 주식을 잘 못하더라고요. 하고 오히려 황주명 대표처럼 그냥 아유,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게 주식은 그 시장과 싸우면 안 되잖아요.
왜요?
그러니까 시장이 주면 그냥 아이고 감사합니다. 또 시장이 뺏어가면 잘못했습니다. 이런 스타일이 아 승리를 하더라고요.
음.
어.
음. 근데 저희 수익률은 <laughs> 아, 네, 저희 가지고 있는 거는 똑같고요.
네. <laughs> 네.
코덱스 인버스랑 해외 피에스큐, 나스닥 인버스 한 배짜리 가지고 있는데 코덱스 인버스가 조금 올랐어요.
음. 네.
그래서 지난주가 영 점 칠 플러스였는데 이번에 일 점 이사 퍼센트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음. 예. 네.
해외, 네, 해외 피에스큐는 비슷하네요.
나스닥은요? 네, 나스닥 인버스. 음.
마이너스 삼 점 팔삼. 그래서 저희는 총 마이너스 일 점 사삼 퍼센트예요.
아.
사실은 이게 항상 좋을 때는 좋은 게 보이고요.
네.
나쁠 때는 나쁜 게 보여요. 그게 어떠한 섭리인 것 같은데 사실 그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구만 원일 때 십만 전자 무조건 간다라고
네.
맞아, 맞아요.
얘기했었거든요.
음.
근데 지금은 또 삼성전자에 대해서 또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게 되고
또 그렇게 되니까 악재가 막 나오고.
예.
예.
어.
인텔도 막 뛰어들고 파운드리에. 예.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주식은 참 어려운 심리전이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심리학을 공부해야 된다는 얘기도 굉장히 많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지금 상황에서 봤을 때는 사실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어 나스닥이 빠질 것 같은데 계속 가니까 이제 어느 순간 또 마음이 바뀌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나스닥 가는 건가?
음.
음.
근데 저는 이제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빅스 지수가 분명히 전 쌍바닥 찍었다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어, 예. 네. 지난주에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강하게 얘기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전 빅스 지수 쌍바닥이라고 딱 얘기한 게 그 이후에 빅스 지수가 생각보다 안 무너져요.
네. 음.
어.
그 부분은 뭐냐면 위험성에 대해서 분명히 이제 인지가 됐다는 거거든요.
음. 음.
물론 급등하고 나서 지금 다시 지금 원위치를 했지만 서서히 또 올리거든요.
네. 원위치. <laughs> 네.
저 같은
어.
음.
경우는 빅스 저기 지금 노란 선 이십일 선인데
네.
예.
그 근처에서 지금 매집했거든요.
예.
왜냐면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그 이후에 다시 지금 조금 조금씩 올라가는 모습이 참 예쁘, 예쁘다는 표현보다는 좀 잘 만들어졌다.
네.
이렇게
음.
오를 것이다?
좀 예, 오를 것이다.
그렇다면 것은 나스닥은 떨어질 것이다.
그렇죠. 이제 이게 이제 전체적인 시장의 지표라고 봤을 때 중국도 좀 움직여줬고 나스닥도 절대로 decoupling은 내진 않을 거다.
네. 음.
결국은 아
디 뭐요?
디커플링. 음.
커플링이라는 것은 함께 움직인다라는 거고요. decoupling은 따로 움직인다라는 건데 따로
음.
음.
움직이지 않고 어차피 이 빅스 지수와 함께 움직일 거다.
음.
이렇게 좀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고로 언젠가는 만 구천이 갈지 안 갈지는 우린 모르나 현재 상황에서는 위험해 보인다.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송주현님, 아, 황 대표님 오늘도 정장 티셔츠는 어쩌시고? 예?
저만 입고 왔습니다. 찢어진 거.
화들짝 놀라시더라고요.
저요.
<gasps> 왜요? 이러니까 아, 안 가지고 왔어요.
아.
다음 주 목요일에 꼭 가지고 오겠습니다.
네. 그 주머니쇼 중에서 재밌는 부분 편집해서 자막도 넣고 스피디하게 알차게 꾸몄으니까요. 어, 유튜브 주머니쇼 극장판 검색을 하면 많이들 봐주세요.
아니 근데
그,
아.
항상 저희가 벌칙을 했잖아요. 그래서 썸네일이 항상 저희거든요.
어.
<laughs> 그래서 그게 너무 웃긴 거예요, 진짜.
주인공이에요, 주인공.
그렇네요.
네, 저희는 해외 이티에프 두 종목을 가지고 있고요. 어, 하나는 엘알엔제트라는 에이아이 관련 종목입니다.
음.
월요일 수익률은 삼 점 팔사 퍼센트였고요. 오늘은 이 점 팔삼으로 그래도
음.
음.
아직까지는 이익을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비디알와이라는 <laughs> 벌크선 운임 지수를 추종하는 종목인데요.
네. 음.
어, 월요일에 마이너스 구 점 사구였어요.
네.
많이 올랐다고 좋아했는데 어,
진짜 많이 올랐죠.
음.
네, 다시 마이너스 십사 점 팔삼이 되면서 저희의 이백만 원 대비 수익률은 마이너스 십이 점 이구입니다.
어허.
네, 저희는 오랜만에 종목 교체가 없었습니다.
아, 그러네요.
어, 그러게요.
<laughs> 예.
네, 그대로 가지고 있고요. 먼저 타이거 에스앤피 오백 인버스 종목인데요.
그렇죠. 음.
어, 화요일에는 마이너스 일 점 삼사 퍼센트였는데 오늘은 마이너스 영 점 구오 퍼센트로 소폭 올랐습니다.
음.
그리고 코덱스 철강 종목은 화요일은 영 점 이칠로 수익을 보고 있었는데 마이너스 영 점 구육 퍼센트로 좀 떨어졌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백만 원 대비 총액 대비 수익률은 마이너스 일 점 팔칠로 조금 떨어졌습니다.
음.
네, 저희도 종목은 그대로 가지고 있고요. 코덱스 인버스가 일 점 이사였는데 오늘은 영 점 구칠 조금 떨어졌습니다.
음. 네.
그리고 해외 피에스큐 나스닥 인버스 한 배짜리는 거의 그대로여서 마이너스 삼 점 팔오입니다.
음흠. 이백만 원 대비 수익률은요?
마이너스 일 점 오육이에요.
예, 퍼센트.
네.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laughs> 세 팀 모두 마이너스 리그이기는 합니다만요.
마이너스.
아.
그중에서 일 등은 백만 원 팀. 삼 위 팀은요. 어, 상금팀. 네, 벌칙을 준비한 게 있습니다. 이거를 쓰시고 오늘 방송까지.
어, 귀엽다.
어.
제가 좋아하는 파란색.
여기는 꼴뚜기고 저는 오징어네요.
그렇네요.
크기가 <laughs> 크기가
어.
이걸, 아.
꼴뚜기랑 오징어네요.
항상 제가 문서진 대표와 예지 씨를 보면은 어, 예지 씨는 어릴 때부터 머리가 작았어요?
진짜 웃기다. 네, 저는 <laughs>
진짜로 얼굴도 작고 머리도 작고.
네. 저 어렸을 때부터 머리가 작았습니다.
반면에 그쵸?
그럼 문 대표님.
어.
네.
그러면 저는 어릴 때부터 아니 아니 저 저도 사실 머리가 그렇게 어디 가서 크다는 소리 잘 안 듣는데
그 어릴 때부터 컸죠? <laughs> 예? <laughs> 네?
어?
<laughs> 예지 재팬이시니까.
거짓말. <laughs> 진짜예요?
<laughs> 네, 거짓말입니다. 네, 거짓말입니다.
네.
<laughs>
이게 나름 귀엽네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원래 머리가 큰 분들이 똑똑해요. 예, 예,
맞아요.
저 안 똑똑해도 되니까 좀 작았으면 좋겠어요.
예. 예.
어, 네.
예지 재팬이.
거짓말.
되고 싶어서 라디오를 켰어. 정확하고 철저한 정철진의 목돈연구소.